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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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가는 여자들입니다.
와우.
네, 오늘은 특별 코너, 특별 초대 손님을 모셨습니다.
예!
네, 어렵게 모셨습니다, 진짜.
와우.
아, 되게 전설처럼 내려오신
야, 그런 얘기 하지 마. 전설도 아니야.
와, 레게노, 레게노.
나 장송이 오는 줄 알았어.
나쁜 말이야?
<laughs>
아, 저희가 남자분들을 모실 수가 없어서 저희 채널 특성상 집회가는 여자들이라.
아,
야오!
그래서 그런 거야?
아, 나
네, 그래.
세대별 학생운동 얘기해보기.
네, 그래서 학생운동의 역사를 좀 그 대표 세대들을 모시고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소개를 좀 해야겠죠?
좋아요.
네네네네.
여기서부터 할까요? 그럼 끝에서부터?
저, 저부터요?
네.
아, 안녕하세요.
대통.
저는 박근혜 대통령과 박근혜 탄핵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일 때 대학생을 하고 있는 지금 대학생인 한국대학생 진보연합 회원 최예진입니다.
야! 아, 나랑 같은 세대네.
오. <laughs> 해보세요.
거짓말. 안녕하세요. 저는 박근혜 대통령, 박근혜랑 이제 탄핵 이후에 문재인 대통령 때 졸업한.
왜 두 명 나왔나요?
거짓말!
조, 졸업하고 몇 년 됐는지가 중요하죠, 여기는.
진짜요. 아, 그런 얘기까지?
<laughs>
저는 대진연 그리고 한대련에서 활동했던 백지입니다.
야, 네. 저는 노무현 대통령 시절에 대학생으로 입학을 했고요.
와.
한총련 한 일 년밖에 못했고 한대련을 쭉 했었던 김맹구라고 합니다.
아!
아.
네, 저는 이기 한총련 때 학교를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구십사 년도에 학교를 들어가서 어, 이천일 년도에 졸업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한총련, 한총련 세대이죠. 한총련 세대이고 어, 그때는 대통령이 김영삼과 김대중 <laughs> 대통령 시절이었습니다. 그때 활동을 했던 기훈이라고 합니다.
아.
와, 김영삼 어디서 봤어요?
티비. 한 번도 본 적 없는.
<laughs> 한 번도 본 적 없대. 어쨌든 그 시대를 그 대표했었던 대학생 단체 한총련, 한대련, 대진연은 사실 뭐 시대를 대표하는 건가요, 지금?
하, 당연하죠.
그 단체 설명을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 번도 안 돼. 진짜 요즘에는 한총련은 몰라요.
모르지 않을걸?
네, 아 몰라요.
<laughs> 모르지 않을걸?
아니, 언, 근데 요즘에 엄마들도 몰라요, 한총련을.
다 까먹으셔서 그럴 거야.
그렇죠, 까먹었죠. 사십 대이시면은 네. 다 한총련 한 번씩 하셨던 부모님들일 거 아니에요.
그렇지는 않을 수도 있죠.
<laughs>
한총련 운동권에서 나하고 상관없다고
그럼,
아, 그럴 수 있겠네요.
생각했었겠지.
그럼.
한총련 어떤 단체였는지 간단히 설명.
네, 한총련은 구십삼 년도 태어났다고요?
예, 예.
<laughs> 네, 구십삼 년도에 출범을 한 단체인데 아마 근데 우리 촛불 시위 이런 거 많이 나가면은 전대협 이런 깃발 있잖아요. 보면은. 그래서 전대협은 또 여기에 있는 학생들이 또 부모님이 또 전대협 세대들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은데 이십 대들의
그쵸, 그쵸.
저희 아빠, 저희 아빠.
전대협 그러니까 이렇, 이렇잖아. 한총련은 어쨌든 전대협의 어떤 학생운동을 아마 그렇게 써져 있을 거예요. 계승한 학생운동 단체로서.
음.
근데 그때는 훨씬 사실 전대협보다는 전대협은 총학생회 연합일 거예요. 근데 이제 저도 다 까먹어 생각이 잘 안 나는데 우리 한총련은 어, 학생회 연합이라고 해가지고 단과대까지 음, 다 단과대 회장들이 다 대의원이 되는, 당연직으로 대의원이 되느니까 어떻게 보면 단체는 훨씬 큰 단체예요. 그러다 보니까 예전 같으면은 한총련에서 큰 집회를 하거나 큰 행사를 할 때 동맹위업 이런 걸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학교가 동맹위업을 해. 그럼 막 모든 학교 학생들이 총 투표를 다 해야 되는 거지. 그 정도로. 근데 왜 사람들이 다 까먹었지? <laughs> 그 정도로 했는데. 그, 그런데 원체 한총련은 이제 나중에 탄압을 많이 받고 사실은 이제 이적단체가 되고 해산이 되다 보니까
음.
아.
사람들한테는 이야기 안 하고 싶은 것 또는 어쨌든 탄압 많이 받았던 단체니까, 그리고 빨갱이 이런 거 원체 많이 뒤집어 씌워져 있어가지고 아마 좀 기억 안 하고 싶어서 하지 않을까 <laughs> 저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런 단체입니다, 한총련은.
아, 한대련은 더 기억 속에 없는 단체예요.
맞아.
많이. 한대련은 아예 진짜 모르던데? 네. 한대련은 이십일 세기 한국대학생연합. 맞나?
맞아, 맞아.
<laughs> 이렇게 기억 속에 다 사라졌어요.
이십일 세기 한국 대학생
한총련보다 더 큰 조직으로 만들려고 했, 했지만 더 큰 조직이 되지 못했죠.
노력했죠.
아, 네, 노력은 많이 하셨고. <laughs> 근데 한대련은 아무튼 많이 기억을 못하는 이유는 약간 한대련이 전면에 싸웠다기보다는 대학생들의 공동투쟁 이런 거를 더 많이 기획해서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런 것 같아.
그냥 그렇다고 생각을 한다.
속상합니까?
아니요, 아니요. 뭐 다 무명전사처럼 사는 거니까요.
<laughs> 대진연은 한국대학생 진보연합이라는 이름으로 활동하고 있고, 어, 대학생 단체 네 단체가 함께 연합을 해서 큰 하나의 연합단체를 꾸려서 어, 전체 우리 대학생을 대표하는 대학생 단체를 만들어서 우리 활동하자라고 만든 단체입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누가 가자고 했고. 야, 조직 사건 난다. 야.
아, 이 방송 얼마나 나갈 수 있을까?
저는 아까 생각해봤는데 박근혜 탄핵 촛불 집회가 제 인생 첫 집회였어요. 집회가 서울은 엄청 많잖아요. 근데 지방은 없다 보니까 누가 가자고 했냐면 <laughs> 맹구 언니가 가자고 한 것 같은데. 아 근데 이때는 막 가자 가자 뭐 가볼래?
<laughs>
이것도 아니고 자연스럽게 이번 주 토요일에 박근혜 탄핵 촛불 집회가 있을 겁니다.
그런 게 아니고.
시간 되면 오세요. 약간 이런 분위기였어가지고 그냥 시간 그때 돼가지고 간 것 같아요.
맞아, 맞아.
그래서 당시 상황은 진짜 그냥 광화문 광장에 사람밖에 없어, 없어가지고 너무 당황하고 너무 놀라고 직접 가보니까 또 언론에서 보던 거랑 굉장히 많이 다르더라고요. 막 그 아저씨들이 막 춤추시고 막 대학생들 너무 예뻐하시고 이런 걸 좀 많이 보고 그때는 뭔가 무대를 같이 보고 뭐 발언을 듣고 이게 아니고 그냥 거기 있다 왔어요. 하나도 안 들리고 계속 구호만 외치거나 뭐 파도 타기 할 때 파도 뭐 좀 탄다거나 그거 말고는 이제 옆 사람들이랑 계속 얘기하면서 약간 그 추운 겨울을 보낸 게 제 인생 첫 집회입니다.
음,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저는 이어서 저는 노무현 탄핵 집회가 첫 집회인데요. <laughs> 탄핵, 같은 탄핵 집회.
탄핵 반대, 탄핵 반대.
네, 아, 왜 노무현 탄핵 반대 집회 주세요.
그게 몇 년이었죠?
이천사 년.
아,
이천사 년. 왜 이렇게 극혐하세요?
아니 극혐 아니에요.
선배님 얘기도 안 하셨는데.
<laughs> 극혐 아니에요.
와, 나쁘다.
극혐 아니에요.
막, 오!
아니 극혐 아니에요.
막 이러는데?
와! 막 이래.
극혐 아니에요.
네, 뭐 당시 당시 상황은 박근혜 탄핵 집회만큼 나왔던 것 같은데?
오버하는 거 아니에요, 저거? <laughs>
헉, 진짜요?
그쵸, 한 그 정도 나왔죠,
그렇지.
그렇게 사람이 많았어요?
그, 그때.
그렇게 폭발적이었던 거니까.
그때 그냥 기억은 사람이 너무 많아서 코리아나 호텔 앞에서 만나기, 선, 뭐 학교를 만나기로 했는데 갈 수가 없어, 거기 갈 수가 없어서.
맞아, 맞아. 인파 너무 많아서.
어, 근데 나중에 한번 검색해보세요. 나, 노무현 탄핵 집회를 검색하면은 이렇게 바둑판으로 길을 내놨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을 앉힐 때 질서 팀이 있어서
우와.
음.
사람들이 걸어 다닐 수 있게 길을 이렇게 블럭별로 나눠가지고 위에서 찍은 촛불 집회 사진 보면은 이렇게 비어져 있어.
아, 진짜?
어, 옛날에 그랬어요, 근데.
화장실도 가고 그래야 되니까.
음, 움직여야
아니, 기억은 어때? 근데 조, 좋았어요?
기억은 그러니까 다 그런 느낌이었던 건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러니까 안 나가면 미친놈이었어 그때.
아, 그럼 막 이상하다 이런
노무현 탄핵 반.
아, 진짜?
느낌보다는 그냥
그치, 대학교에 갔으니까 무조건 집회를 나가야 되는 그런 그런 느낌이 있었어.
그 정도였어요?
다 나가니까 학교에서 막 천 명씩 나가니까 집회를.
우와, 대박이다.
그때는 많이 나갔던 것 같은데.
어, 우리 우리 학교 오천 명인데 한 천 명씩 나간 것 같은데요?
음, 그럼 진짜 많이 나간 거네?
그쵸. 그러니까 일,
천 명이 나왔을까?
뻥튀기인가? 아 근데 일반 일, 혼자 아니 혼자 나가신 분들도 있으니까 취합한 것만.
미화됐네, 미화됐어.
<laughs> 연인원까지 해가지고.
아, 연인원이지 연인원. <laughs>
저는, 아, 저 기억이 엄청 헷갈리는데 두 개 중에 하나인데 하나는 대학생 교육공동행동? 그거 아니면은
제가 나가자고 했어요.
삼월달에?
국정원 대선 개입 이거 댓글 공작 이거였을 거야. 근데 어쨌든 언니가 가자고 했고.
<laughs> 두 개다?
아, 그럼 왜냐면 나 처음 시작했을 때 그거였으니까.
아, 여러분들 다 제가
같은 학교예요?
예?
<laughs> 같은 학교예요?
글쎄요.
<laughs> 같은 동아리였어요.
박근혜가 당선되면서 제가 대학에 들어가게 돼가지고 좀 엄청 암담했는데 뭔가 집회 나가는 상황이 막 많이 나가고 당연하고 이런 게 아니라 되게 조금 조금 막 엄청 소수였어. 그래서 기, 아직도 기억나는 게 끌 공작 규탄하는 국정원 그거 집회를 나갔었는데 거의 한 여덟 명 막 이렇게 안, 앉아 있었던 기억도 있고.
우리가?
네네.
다 전체가?
아니 그러니까 이 그때 당시에 매일 집회가 있었어요.
매일매일 있었어. 매일 있었어.
아, 그치. 거기 케이티
어, 매일 집회가 있었어요.
매일.
앞에서.
네네.
맞지. 그때 한 오십 명씩 맨날 모여 있었어.
그 매일 집회는 진짜 한 열 명 막 이렇게 앉아 있거나 저녁 때 또 많이 모일 땐 그렇긴 했지만 여튼 그래서 좀 소소하게 했던 기억이 있고 학교에서도 그런 나가는 분위기가 당연한 게 아니고 엄청 이상하게 바라보거나 좀, 음.
어.
좀 그랬던 것 같아요. 내가 기억나는 썰이 그때 우리 학교 비리재단 있어가지고 제가 처음에 들어갔을 때 이제 기숙사에서 생활을 했던 기, 기간이 있었는데 언교에서 <laughs> 그랬는데
어느 교육관인가?
언어교육원, 언어교육원.
언어교육원, 언어교육원.
근데 제가 잠깐 거기서 지낼 때 과 애들이 한 스무 명이 모여서 같이 야식을 먹다가 애들이 막, 아, 막 우리 학, 우리 뭐 선배들이 막 군기를 잡고 이런 거가 너무 싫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었다. 근데 내가 갑자기 거기서 왜 그런 얘기 하는지 모르겠는데 야, 그러니까 우리가 비리재단을 없애야 돼? 이렇게 말했는데 갑자기 애들이 뭐? <laughs> 막 이러면서 엄청 비웃는 거야. 그래서 왜 이게 왜 이렇게 웃긴 일이지? 엄청 심각한 일인 것 같은데 왜 비웃지? 이렇게 하면서 엄청 좀 쑥스러웠던 <laughs> 기억이 있어.
어, 진짜.
근데 제가 잘 생각해보니까 제가 기억하는 첫 집회는 이제 대학교 이후엔 그건데 전 사실 효순이 미선이 <laughs> 추모 집회를 먼저 나갔어요.
아, 맞네.
이천이
아,
맞네.
년인가요?
고등학교 때?
아니요, 초등학교 때요.
중, 중, 초등학교 때인가?
아, 초등학교 때.
네, 그 다음에 노무현 탄핵하는 집회도
엄마 아빠랑.
아,
나가고요.
어우, 동지.
오,
반값등록금도 나가고요.
<laughs> 오, 동지.
그 중학생이었어요.
반값 등록금은 왜, 왜 나가요?
그냥 엄마 아빠가 이제 활동, 사회참여 활동 열심히 하셔서 다 데리고 나가셨어요.
아,
어렸을
엄마 누구야?
엄마 누구냐고요? <laughs> 어,
첫 집회는 당연히 구십사 년도 태어났다고 아까? <laughs> 한 살, 두 살?
때. 저 두 살.
<laughs> 네, 구십사 년도에 쌀 수입 개방 반대 투쟁을 할 때였던 것 같아요.
두 살. 그게 우루과이
음.
그때 김영
라운드 그거죠?
<gasps>
어, 막.
그거 오일팔에서
근데 그거는 우리가
왜?
봤는데.
우리가 농활 갈 때도 있었어요.
응?
뭘까요?
우리가 농활 갈 때도 우루과이 라운드 얘기는 계속 들었었던 것 같은데?
아, 우린 에프티에이 세대였지.
더블유티오 아니야?
어?
<laughs>
뭐 저희는 에프티에이 세대였죠.
아, 에프티에이 그치.
음.
그래, 그거 역사적으로 이제 우루과이 라운드, 더블유티오, 에프티에이 이렇게 아마 배웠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그때 김영삼이 당선되고 나서 쌀 수입만은 막겠다 이렇게 했었는데, 근데 쌀 수입 개방을 하게 된 거예요.
아, 역사적으로 쭉 이렇게 알려주셨나 보다.
그래서 그 해에 구십사 년도에 우리는 대학 들어갈 때부터 새터 갔는데 새터 때부터 막 언니들이 교양을 하기 시작을 했어.
우와.
쌀 수입 개방 막아야 된다고. 그래서 야, 진짜.
진짜 대박이다.
근데 이제 나는 또 농민의 딸로서 엄청 그게 이렇게 크게 다가왔고, 그리고
아,
아.
아, 우리 부모님이 이렇게 고생하면서 농사 지었는데 이걸 갖다가 쌀 수입 개방하면 우리는 다 죽는 건가? 그리고 우리는 학, 그러면 이제 대학을 이제 다닐 수가 없는 건가?
아,
우리 농민들이 그렇게 고생했는데 이거 다 망하면 안 된다 그래서 그것만은 막아야 된다 해서 그때 투쟁을 나갔던 것 같고, 그런데 그 해에 어, 동맹휴업도 했던 것 같아요. 그 쌀 수입 개방을 막기 위한
어.
우와.
전국 대학들이 동맹휴업을 하자는 걸
어머, 어머, 어머.
오, 멋있다.
한총련이 결심해가지고 어, 그래서 다 동맹휴업을 했던 그 정도로 어떤 이 사회적 이슈가 쌀을 막아야 된다, 쌀이 개방이 되면
아, 한총련. <laughs>
음.
안 된다 이런 거에 대해서 대학들이든 사회적 분위기가 엄청 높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집회를 우리는 보통 여의도에서 농민들과 함께하는 투쟁으로 많이 했던 것 같은데, 그때 제가 외신 기자에 찍혀가지고 <laughs> 그래서 외신 신문에
음. 오.
우와.
진짜요?
어 제가 허수아비를 들고 있는 걸 그때
아, 정말요?
진짜 허수아비 이거 뭐야?
허수아비를 막 그렇게 쌀시개방 만난다 이러면 허수아비 피, 만들어서 피켓이 아니지 실제 만들어갔어 같이.
피켓 피켓.
그래서 그게 나와가지고 학교 선배들 이제 상년 언니들은 이제 막 취업 준비한다고 도서관에 있는 언니들이 그런 언니들이 영어로 된 신문을 보고 막 이러는가 봐. 그래서 가지고 왔더라고.
어.
너 이거 나왔다고 하면서 막.
<gasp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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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요?
네, 그래서
오.
그럼 유명한 신문이었겠네요.
대박이다.
그렇겠지. 보통 이제 대학생들 많이 보는 건가 봐.
음.
영어로 된 신문에 우린 잘 모르는데.
비비씨 이런 거 아니야?
엘피 통신, 아니 뉴욕타임즈 이런 거.
<laughs> 네.
뉴욕 타임즈요?
통신이요?
뉴욕타임즈, 뉴욕타임즈.
에이피통신이요?
네.
아니, 근데, 아, 그래 이슈가 되긴 했겠네. 세계적으로도 이슈가 될 수 있겠네요.
그치, 세계적으로도 문제이기도 하고, 음.
쌀 수입이 처음, 처음 한 거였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쌀 수입을 개방한 게.
그해, 그쵸.
네.
구십사 년도에 쌀수 개방을 처음 한 거죠.
아.
그게 세계화 이렇게 하면서 막 개방해야 된다 이렇게 또 그래서 그게 다 우리를 망하게 했는 지금.
저 우루과이
세계와
그렇죠, 세계화.
라운드
지구촌.
어.
교육, 경영 전공 수업에서 듣거든요.
근데 내가 뽕 느낀 사례는 사실 뭐 이렇게 집회 나가거나 투쟁할 때 사례가 아니, 아닌데 괜찮아? 그냥 이거 약간 헛소리 같은 느낌인데?
아, 상관없지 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응.
제가
왜 물어보고 하니 그걸?
<laughs> 혼날까 봐.
일단 물어봐야 돼요.
<laughs> 너 왜 자꾸 혼내는 거야?
그러면
저기가 지금 지금 피디인데.
아니, 재미, 재미없게 하면은 스트레스 받아요, 진짜.
맞아요. 제가 맨날 혼나요. 그런 얘기를 지금 왜 맨날 이러고.
<laughs> 재미없게 하면 스트레스 받아서.
나한테 좀 이야기해줘. 네.
하여튼 저가 근데 내가 얘기했는데 언니가 그런 얘기 넌 왜 하니? 이러는 거야.
아니야, 난 괜찮아.
알겠어.
해보자, 해보자.
난 괜찮아.
제가 졸업, 졸업할 때 졸업식에 깜짝으로 이제 대진연에서 활동하는 선배들이 다 찾아와 주셨단 말이에요. 졸업을 축하하러. 그래서 제가 엄청 감동받고 제 졸업식 날 아침에 있는 회의를, 회의를 제 학교에서 아예 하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깜짝으로 저를 축하해 주시러 막 오셨는데 그때 한 열 명 정도가 오셨었는데 사진도 막 찍고 이제 가신다 그래가지고 가족들이랑 저는 사진 찍고 해야 되니까 인사를 하면서 막 보내는데 그 뒷모습이 우리 졸업식이니까 다 엄청 예쁘게 입고 막 하는데 다 너무 막 다 검정색 바람막이 검정색 바지 무슨 이거 백팩 메고 그때 심 다, 다 검었고 막 카키색 막 밤색 이런 사람들이 막 우르르 몰려다니는 게 너무 좀 웃기다 이러면서도 약간 멍쳤어.
네? 네? <laughs> 언니 한 번 해주세요.
그럴 수도 있지 뭐. <laughs>
왜요?
뭐가?
아, 그러니까 뭔가
뭉클했는가
나
이 아,
보지.
운동권이었다?
뭉클했어. 아니 그런 그러니까 그 패션이 구려서 이런 거가
뭉클했대잖아, 뭉클.
이게 대진연이다 약간 이런 거야?
아니고 어 소박하고 막 졸업식이라고 막 다 차려입고 코트 입고 막 이런 거가 아니라 그냥 일단 오는 거, 와서 축하해주는 게 중요하니까 그런 거 신경 안 쓰는 모습들이
소박한, 검박한 그런 느낌? <laughs>
신경 안 쓰는 게 아니라 엄청 바쁜 일정에도
아 맞아요. 나 이
아, 이거다,
불구하고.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야. 나 미안해, 나 지금 나 무슨
이거잖아. <laughs> 그래, 그래. 아, 갑자기 그렇게 얘기하니까 감동적이다, 야.
그치 그치. 아니 왜냐면은 또 다들 갈 때 그 다음 회의를
어, 어, 짬을 내서.
어, 그렇지.
하려고 또 막 부랴부랴 가신 거였거든.
그래.
어,
음.
그리고 옷 갈아입고 이런 거 어떻게 해.
그러네.
이제 사일오 총선 기간에 엄청 이제 대진연 회원들이 광진구에 가서 이제 오세훈 후보를 낙선시키기 위한 어 이제 투쟁을 좀 했는데 이제 막 지나다니시는 분들이 엄청 많이 알아봐 주셨어요. 근데 저는 이제 그, 그거 말고 이제 그러다가 이제 제 주변인들이 연락이 온 거예요, 저한테. 그래서 이제 저,
음.
음.
저희 집시녀의 촬영 중에 그 총선 결과 분석하는 영상이 있었잖아요. 거기서 이제 오세훈 얘기를 했는데 그 어떤 언니가 광, 그 광진구에 사는 언니거든요. 지나다니다가 본 거예요. 그 사, 저희가 이제 활동하는 걸. 그러더니 아, 그 활동하는 애가 너였구나 하고 댓글을 달고 저한테 연락이 따로 왔어요.
오.
너무 멋있다고.
오.
그래서 뭐 구체적으로 무슨 활동을 하냐고 물어봐가지고 아, 대진연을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뉴스에서 많이 봤다고. <laughs> 네, 뉴스
너를?
대진연을.
대진연을?
대진연을 많이 봤다고 그 대진연이 이 대진연이냐고 하면서 많이 알고 있다 이렇게 얘기해주고 주변인이 또 이렇게 알고 있는 게 약간 좀 신기하더라고요.
아. 음. 뉴스에 많이 나오는 양은 거의 한총련급인 것 같아요, 지금. <laughs> 대진연이, 그쵸?
우리 한총련 잘 투쟁해도 뉴스에 안 다뤄주는, 안 다뤄주고 이러지.
아, 안 나왔어요? 아, 이, 이적단체 그, 뭐 그런 프레임 때문에?
일부러 안 내보냈을걸요?
아니 이적단체 되고 나서는 더 많이 다루겠지.
아, 아,
죽이려고 하니까 다루는 거고 살리는 건 안 다루는 거지.
오.
어, 대진연도 죽이려고 해서 다뤄지는 건가요, 그러면?
맞아, 맞아. 그렇지.
아, 한대련도 어쩌, 그러고 보니까 <laughs> 죽일 때쯤에 많이 다뤄줬던 것 같아.
어, 어, 그렇네.
언론, 언론 적폐들 진짜 열받네.
우리의 투쟁과 아. 지난번에
이제 한총련, 한총, 어, 한총련이랑 한대련이 공존했던 시기가 있었고, 한총련 이제 의장은 수배가 되니까 공식 석상이 잘 못 나타난단 말이에요. 근데 한대련 의장들은 이제 공식적인데 나, 나오는데 뭐 이렇게 대학생 대표 단체로 인정받는 그런 분위기는 아니었거든요. 남북 공동행사 할 때 하면은 한대련으로 패스, 팩스가 와요. 그러니까 대학생 여러 단체한테 원래 보통 다 가거든요.
우와.
이제 초청장 같은 게. 근데 대학생들이랑 소통하는 대표 창구를 한대련으로 두는 거예요. 그래서 지,
신기해.
그때 몇 년도야?
지금도 한대련한테 온대요. 있지, 있지 않지만. 팩스를 어디 팩스로 오는지 모르겠는데.
우리 때부터였던 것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남북 공동행사를 하면은 그 이후에는 한대련 의장이 가면 아, 이 사람이 남측의
<laughs>
대학생의 뭔가 대표하는.
대학생들을 대표하는 사람이라는 그런 좀 공식적인 분위기?
우와.
우리는 어쨌든가 제가 활동할 때도 그랬고 투쟁할 때 어쨌든 가장 크게 이제 자부심을 느끼는데 우리는 혹시 한총련 깃발을 다 이게 기억을 못 하실 것 같아요. 모르잖아. 아예 한총련 깃발이 어떤 깃발이 그게 딱 어, 한총련 깃발 <laughs> 그냥
저는 알죠. 한총련이라고 써 있잖아요. <laughs>
우리 앞에 붙는 말에 불패 애국대와 한 <laughs> 불패 애국대와 한총련 이렇게 쓴 그 글씨체와 이게 그냥 어,
애국대 한총련. 어. 깃발이 이, 이, 이만하지 않나요? 깃발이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어, 이거 꽉 찰 것 같은데요?
어, 네.
진짜 어마어마하게 큰 깃발이 그 대나무에다가 꽂, 그리고 그냥 일반 낚싯대 이렇게로 할 수가 없어.
우와. 음.
대나무 대에다가 꽂혀가지고 그게 막 이렇게 휘날리면서 앞에 딱 서고 사수대가 딱 서고 그다음에 이제 본대호가 이제 서, 서는 <laughs> 이런 투쟁을 이제 항상 해와가지고 그 한총련이 딱 이제 거리에 서게 되면 대열이 정비가 딱 되는 거고, 그죠? 깃발이 딱 서게 되면은 사수대가 딱 서고 되고 이제 본대호가 서는, 그러면서 이제 진격하고 나가는 거지 투쟁을.
오.
어쨌든 그때 그런 투쟁에서 이제 보통 한총련 깃발을 보면 대부분 가슴이 뛰는 사람들 아마 우리에게 어떤 상징, 깃발, <laughs> 어, 깃발을 보면 가슴이 보통 뛰는 이런 세대들이었을 거예요 아마.
한총련 깃발 든 높이? <laughs>
왜냐면 우리는 깃발이 너무 중요했거든. 그래서 투쟁하다고 깃발을 만약에 잃어버리거나 깃발을 놈들한테 뺏기면은 큰일 나는 일이지. 그게 어, 굉장히 노, 평가의 큰 <laughs> 대상 내용이에요.
아, 그쵸, 그쵸.
그게 그 정도였던 것 같은데 하여튼 그래서 한총련의 깃발, 깃발이 떴을 때 대원은 정비되고 투쟁은 시작되고, 그래서 우리가 또 핵심 또 투쟁이었던 게 전노 처벌 투쟁.
어.
구십오 년도에 우리 전두환 노태우를 처벌하기 위한 그 투쟁이 이제 그 의회가 공소시효 이제 만기였던 해였는데 광주의 어머니들이 올라오셔서 계속 농성하고 막 투쟁하고 있었대요. 그때 김영삼 했던 말이 뭐 성공한 쿠데타는 처벌할 수 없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게 공소시효 그냥 넘, 처벌 안 하고 끝내려고 했던 거예요.
아, 오.
근데 그때 이제 한총련 학생들이 가장 앞장서서 투쟁을 했던 거였죠.
우와.
그러면서 굉장히 많이 사실 지지도 받았고 막 전두환 노태우 얼굴들 막 밝기 운동도 하고 몇 시 되면 크락션 같이 울리기 운동, 국민 지침 이런 게 막 나갔지 그때. 어 그러면은 뭐 낮 정오 열두 시에 크락션을 울려주세요 하면 그때 크락션을 울려지고 막 이랬죠.
국민지침? 울려요?
어 울려.
오, 진짜요?
오.
그, 우와.
그럼 해요? 어 그래 그렇기 때문에 전두환 노태우를 유인물도 하고 우리 또 옥상에 가서 뿌리는 그런 거 있잖아.
뭐 어디서 보고, 유인물을 보고 하는 거예요?
막 삐라 이런 것도 뿌리기도 하고
삐라? 어.
우와.
그리고 그런 걸 갖다 막, 막 학생들이 대학생들이 막 붙이고 다녔지. 어디 곳곳에 막 이렇게 대자보 붙이는 거 많이 붙이는 것처럼 막 붙이고 다니고 이랬으니까 그렇게 해서 그러니까 처벌할 수 있지.
아.
어떻게 처벌을 해 그것들을. 그래, 그랬던 투쟁에서 그래서 한총련이 가장 어떤 승리한 투쟁 또는 역사적으로 가장 의미 있게끔 했던 게 전도 처벌 투쟁이었던 것 같아요. 그럴 때 자부심, 우리 한총련이 이런 단체입니다. 이런 거고, 그 다음에는 또 그때 당시에 그러고 난 다음이었던 것 같은데 농활 가서는 착한 학생들 이렇게 하면 한총련 이렇게 나왔던 것 같아.
네.
어 마치 농활, 농활을 이제 사람들이 막 봉사활동으로 많이 보잖아요. 근데 농민학생 연대활동이라 해갖고 우리는 막 가잖아.
네.
가는데 예전 같았으면 팔십 년대나 이럴 때도 막 노, 우리 선배님들은 학, 동네에 들어갔다가 막 쫓겨나오기도 했다고 하고 막 이랬단 말이야. 빨갱이들이 다 와서 막 사상교육 간다 해갖고 신고 들어가고.
음.
책에서 안 봤어 그런 거? <laughs> 너무 공부 안 하는 거 아니냐.
<laughs> 저희 농활을 못, 안 가가지고 진짜 요새.
어, 옛날에는 그랬어. 그랬다가 이제 구십 년대는 어쨌든 가서 실제 농민들한테 뭐 이제 도움도 되기도 하고 그러니까 막 그 농활에 대해서 좋게 평가했더라. 그리고 학교가 이런 봉사활동 점수도 나중에는 주고 막 또
음, 음,
아,
이렇게 했던 것 같은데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어 이렇게 막 진짜 사회적으로 약간 칭찬받을 때가 어 한총련 농활 때 우리 다 한총련 농활 때는 또 똑같이 입고 가잖아요. 그게 그럼 모른가요?
음. 아, 알죠, 알죠.
<laughs> 알죠, 알죠.
알죠, 알죠. 단체티 알죠.
어머, 너 다 다 단체 티 입고 막 한참.
일일 단체티를 몇 벌 정도 맞추셨어요? 그때는?
그렇지. 출범식도 갈 때도 맞춰야 되고 그리고 학교 축제 때도 또 맞춰야 되고 뭐 그리고 네.
진짜 많이 맞췄죠, 그땐. 열 벌은 맞춘 것 같아. 통선대 가, 한번 가야 되고.
음. 네, 그래서 그런
학대가 무슨 간부 일군 수련회 가면 한 번 또 해야 되잖아요.
그런 옷들을 시골 엄마들이 다 입고 있어.
아.
그래서 <laughs> 내가 알고 있는 내가 자기 농활 갔다 온 티를 아마 집에서 줬겠지 이렇게 막 옷 갖다 놨겠지. 그러니까 엄마가 그걸 입고 일을 보통 일을 하시는 거야. 그러니까 옆에 옆집에 엄마가 그래. 딸 한총련 아니냐고. 그러니까 엄마 한총련 잘 몰랐던 거야. 그게 우리 딸 착하다고 막.
아. 티를 입고 한 거야?
<laughs> 막 이렇게 어.
아, 사람들 말해줘서?
그렇지. 엄마가 이거 한총련 그 딸 옷이니까 엄마는 되게 굉장히 자부심을 가지고 딸 옷을 입고 막 일을 하셨던 건 거지.
아무 생각 없이 입었는데?
그래서 옆에서 이
아, 나 하나, 저 하나 뭐 여쭤보면 안 돼요?
네.
그래서 그 큰 깃발은 누가 들어요?
어, 나도 나도 궁금했어.
아, 너무 궁금해.
그 다 건장한 남학생.
한 명이 개인이 들 수, 건장한 남학생이요?
건장한 남학생들이지.
진짜 나한테 이만한 걸 들.
야, 그 들을 수 있어 다. 혁티 같은데 거기다 꼽는 게 있었어. 우리
오, 이렇게, 이렇게 들고 다니려고?
그럼 허리가 나가잖아.
어, 우리 나는 학교 때도 그래서 우리 나 일 학년 때 내가 그걸 했는데.
아.
왜냐면 이, 이 정도 건장해야 돼. 이 정도 건장해야 돼. 근데 남학생은 훨씬 더 큰 거니까 우리도 한때는 깃발을 다 대나무로 했으니까 지하철 탈 때 대나무로 몇 명 서가지고 이렇게 들고 막 이렇게 이렇게 차야 된단 말이야.
아. 그쵸, 그쵸. 맨날, 맨날. 아, 지하철 탈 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자, 위에 싫어!
아, 대박이다.
이렇게 해서.
어,
진짜?
이거 쭉쭉쭉쭉쭉 빼고 이렇게 해야 되니까.
이렇게 해야 되니까 이게 막 빼는 게 아니야.
저 또 궁금해요.
음.
사수대가 뭐예요?
어, 대호를 사수해야 돼. 왜냐면은 우리 때도 백골단이 있었고 그리고 저기 경, 전경들이 있었으니까 우리를 치고 들어오니까 우리 본대호를 사수하기 위해서 앞에 막고 있는 마스크 끼고 모자 딱 쓰고 이렇게 때로는 쇠파이프를 들고 있고 막 이런 분들, 그런 멋진 남자들.
아, 아. 그건, 그건 남자들만 할 수 있어요?
<laughs> 멋진 남자들이요?
남, 어,
어, 그때는 예전에.
보통 사수대 다 남자였으니까.
근데 남자들, 나, 경찰이 남자니까.
그리고 음.
어.
음, 음.
그러면은 각자 연예인 첫 연애.
연애?
연행, 연행.
<laughs>